안녕하세요. 구글광고하는여자 디디입니다. 오늘은 구글 애즈가 3단 로봇으로 합체 변신할 수 있는 계정 연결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구글애즈 하나만 가입해서 광고하고 계신가요? 구글 애즈는 자회사 계정을 연결하면 3단 변신 로봇처럼 아주 power up 할 수가 있어요. 여태까지 이런 식으로 표현하진 않았지만 그동안 구글 애널리틱스 얘기 많이 했잖아요. 구글 애널리틱스도 구글 애즈에 계정 연결을 한 거고요. 동영상 광고 요즘 정말 많이 하죠. 유튜브 채널 계정 연결을 하면 그저 동영상 광고가 페이스북 영상 광고처럼 영상을 직접 올릴 수 없어서 채널에 올리고 주소만 끌어다 쓰는 그 정도보다 훨씬 더 강력한 성능을 낼 수가 있어요. 오늘은 구글 애널리틱스 앱 그리고 유튜브 채널 연결하는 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글 애즈의 모든 보물은 여기 스패너 모양 도구 및 설정에 다 있어요. 도구 클릭하시고 설정에 쭉쭉쭉쭉, 그동안은 계정 비밀번호 아이디 돌려쓰지 말라고 계정 액세스 얘기 많이 했었죠. 요즘은 이게 계정 액세스가 액세스 및 보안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계정에서는 아직 계정 액세스네요. 자, 여기서 우리 계정 연결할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연결된 계정 클릭하시면 오늘은 애널리틱스랑 구글 플레이 앱 그리고 쭉쭉 내려보시면 유튜브 계정 연결을 할 거라고 했어요. 자, 그럼 상세 보기 연결을 했는지 안 했는지 상세 보기 누르시면 저는 연결된 게 되게 많죠. 근데 여러분은 아마 하나만 나오기가 쉽겠죠. 그러면 구글 애널리틱스를 구글 애즈에 연결할 때는 먼저 구글 애널리틱스로 가주세요. 거기서 왼쪽에 쭉 화면 내려오면 맨 아래 볼트 모양 관리가 있거든요. 여기서 관리 클릭하시고 가운데 보면 여기 구글 애즈 연결이라고 있어요. 그러면 처음엔 여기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저는 지금 연결이 돼 있죠? 처음엔 아무것도 없을 건데 빨간색 새 연결 그룹 클릭하시면 저는 아까 구글 애널리틱스에 연결된 게 많았죠. 여기도 그게 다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은 아마 같은 지메일로 만든 구글애즈 계정 하나가 번호가 여기 딱 나올 거예요. 그거를 체크하시고 했다 치고 쭉, 여러분은 이렇게 길지 않아요. 체크하면 여기 계속 나오죠? 이렇게 계속 계속 해가지고 저장하시면 돼요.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구글 애즈 연결을 했죠? 그러면 이제 여기로 들어오면 연결이 된 게 보일 거예요. 링크 해제하겠냐. 연결이 됐으니까 이제 해제하겠냐 요 표시가 나올 건데 여기서 그만두시면 안 되고요. 자, 보기 클릭하시고 보통 이렇게 돼 있을 거거든요. 사이트 측정 항목 보기 여기까지 다 활성화시키고 저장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구글 애널리틱스랑 계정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러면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만든 잠재 고객 목록, remarketing 할 수 있는 잠재 고객 목록과 구글 애즈가 전환으로 정의할 수 있는 구글 애널리틱스 GA의 목표도 가져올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럼 이번에는 앱입니다. 플레이스토어. 요새 쇼핑몰도 앱 많이 만드시죠? 이랬을 때 이걸 연결하시겠습니까? 딱 나오면 링크를 클릭해야 되겠죠. 그러면 구글 플레이 계정 소유자의 이메일 주소를 써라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개발자 콘솔, 구글 안드로이드 개발자 콘솔의 계정 이메일을 여기에 써주면 이제 이메일이 갈 거예요. 알람이 가면 이제 할 일은 여기서 연결을 하는 거예요. 구글 개발자 콘솔에서, 구글 플레이 콘솔에서 로그인을 하고 앱소디 다이어트 앱 3종의 마지막 앱이 아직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자, 설정 누르시고요. 여기서 연결된 계정이 여기 아래 또 보이죠? 이거 클릭하시면 저는 지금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연결 해제로 나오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연결이라는 게 나올 거예요. 그거 클릭하셔서 연결하면 저처럼 이렇게 될 겁니다. 지금 구글 애즈랑 저 개발자 콘솔의 계정이 지금 짝이 안 맞아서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전 연결 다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연결된 걸로 한번 볼까요? 짝이 맞는 구글애즈 계정에 가서 플레이스토어 연결 상태를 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번에는 그럼 유튜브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시 연결된 계정 가셔서 유튜브 또 상세 보기 클릭하시면 저는 지금 연결이 돼 있는데요. 처음 하시는 분 플러스 버튼 누르시고 유튜브 채널을 써요. 채널 URL을 여기 붙여넣고 전송을 하게 되면 내가 이 채널을 소유함, 다른 사람이 이 채널을 소유함 이런 확인이 나오죠. 내가 이 채널을 소유했다라고 하고 체크를 하면 유튜브로 바로 이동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유튜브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런 게 나오거든요. 구글애즈 계정 이름 해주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계정 연결이 됩니다. 여러 개의 채널을 구글애즈 계정 하나에 묶을 수도 있겠죠. 자, 제가 아까 거기서 연결을 안 했더니 지금 승인 대기 중이 나오죠.
유튜브에서 완료를 했으면 이렇게 연결됨으로 나올 거예요. 이 아이들이 어떻게 power up 하느냐? 아까 구글 애널리틱스는 얘기를 해드렸죠. 개발자 콘솔은 연결을 하게 되면 앱 다운로드 설치가 자동으로 전환 설정이 돼요. 앱 광고는 100% 스마트 광고거든요. 아무것도 안 해도 설치 다운로드를 최대화할 수 있는 전환 광고로 작동이 되는 거예요. 보통의 구글 애즈 광고는 전환 광고가 자동으로 되지 않습니다. 앱 광고 같은 경우 이 개발자 콘솔 계정 연결을 해주면 자동으로 전환 측정이 된다 라는 강점이 있는 거예요. 안드로이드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가 구글 거니까 전환 측정을 집안 식구들끼리 내통을 해서 이제 전환 정보를 교환을 하는 건데요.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파이어베이스 같은 다른 측정 도구들을 사용해서 해야 돼요. 좀 복잡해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회나 조회 시간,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서나 알 수 있는 정보를 구글 애즈가 활용을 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